음. 자, 봐봐. 이게 이제 이번에 그 사 번, 그 사, 사회의 사십 번, 응? 그 니체 관련 지문에서 나오는 이제 규범적인 것과 기술적인 것들. 왜냐면 그것들을 이제 한번 족보를 따져보는 거야. 어, 수능에서 안 냈기 때문에 수능에 나올 수 있어. 올해 나올 수도 있고 내년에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한번 자, 그 족보들을 추적하는 거야. 적절한 위치 고르는 문제니까 문제풀이 관점에서 빠져나간 문장에 일단 누가 눈에 띄어?
Rather.
Rather가 비교돼 주지. 그러나 it을 일단 세모쳐야 돼. 그것들은 자연스럽게 진화하고 발전했어. 뭐를? 자, 그 뒤에 이제 as가 있는데 certain device, 몇몇 어떤 장치들이 were found, 발견된 거지. 실천 과정 속에서 몇몇 장치들이 발견되어졌는데 그 장치들은, 자, 조심해. 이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device를 꾸며줘야지. 그래야 말이 되지. 그치? 자, 둘 다, 즉 workable이니까 실행할 수 있고 실제로도 유용한 어떤 특정한 장치가 실천 과정 속에서 발견되어졌기 때문에 그것은 자연스럽게 진화했다라고 했어. 그러면 it이 가리키는 게 뭔가를 이제 찾는 게 중요하지. 자, 첫 번째 문장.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 자, 이렇게 첫 문장이 짧고도 나왔지만 부정문이야. 첫 문장 부정문이 나오면 주제문 암시의 효과를 발휘한다는, 자, 구문독해, 단락독해의 원칙을 생각해 보면 영화에는 문법이 없다라고 했어. 그럼 뭘까? 어떤 강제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런 규칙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응? 그러면서 자, 곧장 근데 꺾어버린 거야. 뭐라고 꺾었어? 그러나 some, 자, 몇 가지 there is where라 구문이니까 vaguely, 중요 단어 vague.
애매모.
에, 그치. 다소 막연하게만 정의되어 있는 rules of usage가 보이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사람이 이항 대립을 이거 두 개를 노린 거 느껴져? 여기 봐봐. rule of usage하고 grammar를 서로 반대되는 대립 개념으로 본 거야. 응? 그러니까 뭐냐면 선생님이 영어를 배울 때만 해도 규범 문법을 배워. 규범 문법이라는 것은 뭐냐면 반드시 뭐 소유격 뭐 붙인다, 뭐 붙인다, 뭐 붙인다 이런 규정들이 많은 거야. 반면에 여기는 그러나 다소나마 느슨하게, 막연하게 또는 막연하게 정의되어 있는, 음? 자, cinematic language. 자, 영화 언어에는 막연하게 사용에 관한 일련의 규칙들이 존재한다라고 했고, 자, 그러면서 syntax라는 말을 썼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syntax가 사실은 구문론이야. 선생님 구문독해가 어떤 의미에서는 syntax가 되는 건데 선생님이 syntax란 말을 안 쓴 이유는 reading skill의 관점을 더 강조했기 때문이야. 봐봐. 그럼 이때 syntax도 대학생 이상들이 보는 문법책들은 다 syntax라고 해. Grammar를 잘 안 써. 어, 봐봐. 그러면 자, 영어의 어떤 구문론, 자, 구문 같은 syntax가 존재하는데 그것은 음? systematic arrangement, 영어에 관해서 어떤 체계적인 자, 배열이나 정돈이고 그러한 것들이 자, order, these rule, 이러한 규칙, 영화를 만들 때 어떤 지켜야 되는 여러 가지 규칙들에 대해서 이때 order는 명령하다라 보기보다는 규정하다가 낫겠지. 규정하게 돼 있고 그다음 indicate 나타내고 있다라고 했어. 그 규칙들 사이에 어떤 관계를 정의 내린다는 거지. 그러면 크게 이게 뭐냐면 아까도 내가 잠깐 얘기했지만 규범 문법이라는 게 있어. 이건 라틴어에서 출발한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경우에는 뭐를 해야만 한다는 규칙이야. 반면에 기술 문법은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것에 기반을 해. 응? 그러니까 강제적이지 않아. 권장하는 거야. 어? 뭐, 자, 예를 들어서 조동사 대신에 뭐 should 대신에 be supposed to를 써도 된다 라고 얘기해버리면 그것들은 강제적인 것보다 그냥 그렇게 사용해도 된다는 얘기지. 느슨한 규정이야. 그런 규정으로 지금 이항 대립을 만든 거야. 응? 자, 그러면서 그 다음 봐봐. As with written and spoken language, 이때 아니나 다를까 문법 얘기가 나오지. 글로 쓰여지거나 말로 된 언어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it is importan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중요하다라고 했어. 뭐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영어의 어떤 syntax, 그냥 syntax라고 하는 게 나아. 어? 영어의 어떤 일련의 규칙을 정의 내린 syntax는 결국 여러 가지 영화를 usage, 만들어 본 것의 결과로 만들어진 거야. 결과물이었지 뭐가 아니었다는 거야. 여기도 이항 대립이 보이지? Not A but B 구조? Determinant란 단어 외울 필요 없어. 어? 즉 영화를 반드시 어떻게 만들어야 된다고 규정하고 정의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영화를 이렇게 제작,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제작하고 하다 보니까 만들어진 일종의 어떤 사용 방법의 결과의 집합물이라는 거야. 오케이? 자, 됐어?
네.
자, 아직까지는 지금 들어갈 위치가 안 돼. 그치? There is nothing. 그러면서 똑같은 얘기 또 나와. Not A but B 구조가 나와 있던 이 구문을 그 다음 받아넘기지. 자, preordain. 자, preordain에도 오알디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지? 그치? Subordinate. 우리 바로 얼마 전에 했잖아. 그러면 영어의 어떤 syntax에 관해서 미리 정해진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어. 그게 이제 determinant를 받아넘기는 거지. 그러니까 삼 번의 위치도 의미적으로 보면 부정문 두 번, 자, not A but B 구조를 그 뒤에 부정문에서 강조한 거지.
영어의 어떤 syntax에 관해서는 미리 정해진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어. 그 다음 like the syntax written and spoken language, 또 역시 마찬가지로 뭐를 비교 대상으로 들어가. 응? 글로 쓰여진 그리고 말로 된 언어의 syntax와 마찬가지로, 응? 영어의 syntax는 자, organic development라는 단어가 나오지. 선생님이 자, 지시사 원칙 얘기했던 거 기억나? 자, 여기 봐. 지시사로 순서 배열이나 적절한 위치 고르는 문제 쉽게 풀 수 있다라고 할 때, 응? 자, 첫 번째 원칙이 뭐였던 거 기억나? 일반적으로 명사가 나오면 이 명사를 받는 대명사, 이 대명사를 항상 세모치고 it이나 they가 가리키는 게 뭔지 위치 포착할 때 단서로 삼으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두 번째, 두 번째, 일반적으로 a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요즘에 위력을 떨치는 건 얘야. the 플러스 명사가 받아넘겨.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문법적으로만 따지면 a 플러스 명사 다음에 누가 나와야 돼? 대명사가 나와야 되지. 어? 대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정관사 the만으로도 그걸 받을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 자, 한승아.
네.
세 번째 원칙이 뭐였냐? 세 번째 원칙이
세 번째 원칙이요?
어 태아나.
뭔가?
응?
기억이 안 나네.
자, 영어에서 일반적으로 동사가 나오면 문법적으로는 대동사로 받지. 근데 대동사는 문장 다음으로는 못 넣어가. 그러니까 문장의 위치나 순서 배열에서는 도움이 안 돼. 동사가 나오면 누구로? 명사로 받아넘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 영화를 보기로 결정을 했는데 어? 한승이가 그 결정을 반대했어. 그럼 the decide를 디, 아니 decide를 the decision으로 받아넘기겠지. 어?
음.
동적인 동사는 좀 변동이 심한 거야. 유동적인 거야. 아무리 그래도. 반면에 명사는 그걸 고정시키는 느낌이 있어. 요 원칙을 그리고 나서는 세 번째가 뭐라고 했어? 네 번째가 so나 such나 this나 these 또는 that, 이 뒤에 명사 나오는 거. 사실 나오는 빈도는 얘가 제일 많을 수도 있어. 사 번이. 근데 요즘에 적절한 위치나 순서 배열에서 얘네들이 위력을 못 발휘해. 자, 지금 얘를 쓴 거야. 봐봐. 자, 봐봐. 그러면 여기 evolve가 보이지? 자, 오히려, 자, 오히려라는 말을 썼어. 그러면 봐봐. 선생님 왜 그러냐면 development라는 명사에 주목을 한 거야.
보여?
네.
보여? 그러니까 evolve를 development로 받아넘긴 거야. 그러면 오히려 더 확실하지. 왜냐면 수능 현장에 들어가면 긴장 강도가 높아. 평소에 스킬도 잘 못 구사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어? 그러면 자, 봐봐. 자, <coughs> 내가 보기에는 동사를 명사로 받는 걸 흔적으로 낸 거야. 그러면 사 번에 집어넣고 생각을 해봐. 응? 오히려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진화하고 발전했다는 거지. 응? 자, 작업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고 나름의 유용한 것들이 있는 그러한 새로운 장치가 실천에서 발견되어짐에 따라서 영화의 어떤 syntax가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해왔다는 거지. 자, 발전해왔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로 사 번 문장 봐봐. 자, 글로 쓰여지거나 말로 된 언어의 syntax의 경우처럼 영화의 syntax도 organic development, organic development란 말을 썼지. 유기체적인 어떤 발전 과정을 겪었다는 거야. 마치 적자생존하듯이, 환경에 적응하듯이. 영화에서 어떤 성과가 나오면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영화가 어떤 제작 기법으로 대박을 터뜨렸어. 그럼 그 다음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도 그 usage를 따르려고 하겠지. 그런 것들이 영화에 보이지 않는 뭐라는 거야. 애매모호하게 정해내는 규칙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어떤 얘기해? 따라서 아까 내가 기술 문법이라고 했지. 자, 문법이라는 것은 고정돼 있어 끊임없이 바뀌어. 끊임없이 바뀐단 말이야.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들을 묘사하는 거지. Prescriptive. 자, 이때 prescriptive. 자, 무슨 뜻? 자, 우리 이 단어가 어디에서 나온 거야?
Prescribe.
Prescribe야. 자, 잘 생각해 보라고. 선생님 prescribe 너희들에게 제일 처음 어원적으로 접근할 때 의사가 약사에게 미리 적어주는 거, 처방하다라는 뜻으로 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나왔어. 그러다 최근 한 사, 오 년 동안 집중적으로 얘가 규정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나와. 바로 이거 규범문법과 기술문법. 어? 그런 것들을 반영하는 소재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오케이? 봐봐. 그러면 따라서 어떤 규정을 하기보다도 이때 그러면 이때 prescriptive가 받아넘기는 건 누구를 받아넘기는 거야? 아까 grammar를 받아넘기는 거지. 그치? 규범 문법이지? 자, 그것은 규범적으로 어떤 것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묘사적인 거야. 그리고 it has considerable over the years. 수년의 세월에 걸치면서 엄청나게 변화를 겪어왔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서 할리우드 grammar. 자, 마지막 문장이 무슨 효과를 발휘하나 봐. 응? 이건 논리독해 측면에서. 마지막 문장을 왜 집어넣었을까?
그것까지 한번 느껴봐. 일단 조동사 누가 눈에 띄어? May지. 일반적으로 may나 can은 가능성을 나타내는 예시일 가능성 높지? 그리고 일부러 겹따옴표를 친 거야. 이른바 사람들이 말하는 헐리우드에서 영화를 만드는다고 필요한 헐리우드 grammar라는 것은 자, 오늘날 시간상이 돼주지. 오늘날 기준에서 관점에서 본다면 laughable, 웃음이 나오는 그런 말이란 얘기지. 오늘날은 그랬다는 것은 한때는 그런 문법을 영화에 관한 어떤 규정들이 존재했던 시대도 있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나 during thirties and forties, early fifties 이게 언제야? 무성 영화의 시대야. 아니면 흑백 영화의 시대야. 이, 물론 이거를 헐리우드 영화의 황금기라고 얘기는 해. 응? 응? 자, 봐봐. 근데 아주 오래전이지. 천구백삼십 년대, 천구백사십 년대, 천구백오십 년대니까 생각을 해봐. 우리 일제시대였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자, 헐리우드 grammar가 있었던 거야. 뭐를? 정확하게 그것은 하나의 모형, 모범이 되었던 거지. 모델이란 단어 또 나왔어? 그 다음 뭐가 나왔나 봐. 마지막에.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세 가지 해석. 자, 한승아. 응? 네가 여기선 최장수생이잖아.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첫 번째는
방, 방법.
방법, 방식. 오늘날 현대 영어에서 the way는 마치 접속사처럼 뭐뭐처럼이란 뜻도 된다라고 했지. The way랑 누구를 바꿔 쓸 수 있어? How랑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거꾸로 이제는 how가 상태를 나타내지. 이걸 꼭 갖고 들어가. 응? 이거는 아이고, 수능의 역사랑 관련 있는 놈이야. 수능인 초창기 때부터 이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 이거를 세 가지 방식으로만 해석해야 세 가지 방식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때만 어려운 문제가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았어. 특히 빈칸 같은 데서. 오케이? 방법, 방식 뭐뭐처럼 상태 상황, 방법, 방식 뭐뭐처럼 상태 상황. 오케이? 이걸 꼭 잡아야 돼. 응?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간 거 아니야. 자, 봐봐. 그것은 여기는 그냥 방법 방식이라고 해도 되지. 헐리우드 영화가 constructed, 제작되어지고 만들어지는 방식에 대한 정확한 자, 어떤 모형으로서 모범으로서 존재했던 시대도 존재했다는 얘기지. 응? 그러면 오늘날에는 grammar가 아니라 뭐라는 거야? Usage 중심 또는 규범 문법이 아니라 기술 문법이란 얘기지. 응? 여기서 규범과 기술이란 말을 기억해둬야 돼. 오케이?